줄이도 들어갔다 닦아줘.
그래서 돌멩이라도 잡아올게.
보내준다고. 살려줄게. 우럭아, 너 우럭이, 우럭이 아니니? 우럭아, 잘 가. 우럭인지 뭔지. 잘 가. 엄마. 가기 싫지?
그랬다 그러면.
잘 가. 우리 큰 물고기로 다시 만나자. 어, 그래. 안녕. 안녕. 잘 가. 자, 잘 가. 줄돔아, 너 이렇게 어설픈 누나한테 잡히지 말고 다음번에는
언니야.
언니인지 어떻게 알아?
커서 만나자. 아들이야, 얘 아들이야. 아들 잘 가.
찍고 있어.
어. 너희들 덕분에 반나절 즐거웠어. 이제 보내줄게.
나 쌈 싸줘.
그런데 다 보내줄 순 없어. 대답을 해야 돼. 자, 바다로 가고 싶다 이러면 뻐끔뻐끔 해봐. 해봐. 한 번 더.
잡아, 손으로.
그래, 너는 잘 가라. 다음 아이. 너도 가고 싶니? 너도 친구랑 같이 보내줄까? 그럼 너도 대답을 해.
어머, 어머. 어머!
<laughs> 애들이 지들이 가. 그러면은 이제 줄돔 애들을 보내줄까? 얘 죽을라 그래.
어, 빨리, 그거 빨리 보내줘.
아, 죽은 척 한 거였어. 그러면 넌 아가니까 다음에 더 커서 구어부한테 큰 줄돔으로 자라서 다시 만나자. 구어부한테 꼭 잡혀줘. 잘 가. 안녕. 안녕.
어.
안 죽었어. 어, 죽었어?
어.
어떻게 죽인 거야? 아니야. 어?
안 죽었어. 연기를 잘하네.
어. 그래. 줄돔 어디 갔어? 너도 잘 가. 빨리 나와.
야, 멸치는?
멸치는 없는데?
멸치 먹었어.
누가 먹었나 보네.
야, 지미가 지겹대. 언제까지 찍어야 되냐고.
큰 고기 이제 없어?
돌멩이에 깔려 죽은 거 아니야?
돌멩이 먼저 드러내봐.
그치.
돌멩이가 없으면 얘네들이 지들이 탈출해.
이상한 방에 들어갔어.
죽었어!
뭐?
죽었어. 너 죽기 전에 빨리 보내줄게. 가서 꼭 살아야 된다. 구본선 어부에게 다시 꼭 많이 커서 다시 만나자. 잘 가. 안녕. 어, 죽었어.
<laughs> 튀겨 먹어야겠다.
다 놔줄 거지? 네.
아, 잠깐만. 다 얘기를 해주고 놔줘야지.
진짜 진심인가 봐.
어, 개도 있네.
오케이, 내가 잡았어.
어머, 놔주려고 하는데 안 잡히면 어떡해.
통째로 부어줘, 언니.
그럴까? 잠깐만. 아니, 이런 소라 얘네들도 다 보내줘?
소라는 먹는데, 이 누나가.
아이, 누가? 보내줘.
멸치 여기, 어머, 얘 죽어간다.
고기?
잔인하네, 이거.
나 막 이런 거 보면 괴롭히고 싶어. 약간 정신병 있는 것 같아. 이런 거 보면 괴롭히고 싶어.
잠깐만.
어?
그래가지고 1층 좋아하는 거구나, 2층.
바닷가인데 술 마시고, 그리고 안에 물 빠지면 약간 놀러
올라가서 올라가고. 일단, 꽂혀가지고 이거 잡아야 돼.
준비 안 하잖아.
씻어야지.
잡아야 돼.
애들만.